안녕하세요, 남선생입니다. 오늘 뭐냐? 아, 방 좀 뭐야, 방 지저분하네. 아, 뭐 유튜브 찍는다, 뭐 찍는다. 그래서 커피 한 잔 먹고. 지금 나 이거 하다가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솜털 제거하는데 저 이거 깨끗하잖아, 반짝반짝하잖아. 뭐든지 밀가루잖아. 밀가루 여기도 이렇게 이게 한, 한 오, 육 킬로그램? 오, 오, 육 킬로그램 더겠다. 이만큼 있어서 내가 임시 내가 딱 많어. 근데 이만큼 따갖고 밀가루를 이만큼 세 개를 넣었어. 이만큼. 그래놓고 대에다가 많이 넣고 물 조금 부고 물 창창 하잖아. 한번 빡빡 비워놔. 그다음 한 십 분 있다가 이제 그때 물 붓고 막 하면 이거 한, 한 열 번, 열 번 하면 이렇게 깨끗해. 밀가루. 많이 넣으라는 얘기야. 많이 넣어야 빨리 색되는 거야. 알았지? 생밀가루. 자, 오늘은 뭐냐? 이거 개복숭아. 이거 맛있는 거요. 여기는 딴 데보다 틀려. 딴 데보다. 여기는 과일이고 맛있어. 이렇게 자르잖아. 원래 이게 잘 익으면은 그럼 칼만 대고 그냥 쪽쪽 나가요. 노랗게 큰. 지금 한 열흘, 구월, 지금 구월 십삼일인, 십삼일이죠. 구월 십삼일이니까 한 열흘, 구월 한 추석 지나고 있다면은 진짜 맛있어. 노래갖고, 이렇게 노, 노, 이게 약간, 이렇게 약간 노래져야 된다고. 벌레가 좋네. 벌레 있는 건 상관없어. 이렇게, 이렇게 잘라갖고, 잘 잘라지지. 이렇게 봐봐. 쭉쭉 잘라져. 잘 익으면 맛있어. 이게 또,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건 노래야 돼. 아직 이 노란, 노란 거 지금 내가 내일, 내일 모레 서울 가느라고 이거, 이거 임시를 담아놓은 거야, 이거. 응? 봐봐. 얼마나. 응. 이게 다 먹게요. 이건 다 지금 통이 없고 소주도 없어. 근데 여기다가 소금 좀 넣어야 돼. 이제 소금, 이제 소금을, 야, 소금 있잖아? 이거 소금을 많이 넣어야 돼. 왜 많이 넣어야 되냐? 이 정도 넣어야 돼. 왜냐면 즙이 많기 때문에. 즙이 많기 좀 짭짤해도 상관없지. 좀.
그러면 여기서 국물이 나오는데, 자, 이거는 일단은 진간장을 조금만 먹여. 조금, 진간장이 강하니까 조금만 부는 거야. 진간장. 이거 진짜 몸에 좋은 거야. 이거. 난 남선생은 별거 다 해. 이렇게 해갖고 나 같으면은 이거 있잖아, 생가로 이렇게 싹 씻어갖고 생가로, 생가로 먹는 거 그냥 아자 엉 이게 새콤달콤 엄청 맛있어. 이 딴 데하고 틀려. 왜, 왜 틀리냐면 여기 해발 육백, 육백이라 과일이 맛있어요. 채소도 맛있고. 어, 내가 내 입에서 맛있다면 무조건 맛있는 거야. 볼 거 없어. 새콤달콤하면서 아주 지금 이거 저 다 따달라는데 그게 내가 되나 안 되지. 아, 이거, 어, 이거하고 이거하고 또 틀려. 두 가지 종류야. 이거하고 이거하고 섞어야 돼. 이거하고 이제 내가 얘기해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틀, 틀잖아 색깔이. 응? 이것도 간장이야. 이거는 블루 항암 보약차 간장으로 된 거야. 이렇게 섞어야 돼. 이게 비법이야. 그렇죠? 왜냐면 내가 왜 소금을 좀 넣, 많이 넣냐면 이게 과즙이 있어서 그냥 놔두면 변질될 염려가 많아. 아무 그래 약간 짭짤하게 해야 돼. 소주, 소주 들어가면 좀 나은데 소, 내 내일 이만큼만 채우는 거야. 이만큼만. 응? 이만큼만. 뜨네. 이제 이렇게만 놔두는 거야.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하고 나 손 깍 씻었어요. 이런 거 해갖고 딱 해서 이렇게 한 삼 일이면 먹어. 어우, 몇 길. 이거, 이거 두 병, 두 병 들어가니까, 아니, 간장값만 이만 원 받으면 되겠다. 이거, 이만. 이만 원. 간장값만. 이거, 이거 값은 빼고, 간장값이 이, 한, 이거 한 병에 한 이만 원, 원가가 한 이만 원 들어가요. 야, 이러면 얼마나 맛있어. 아우. 그래갖고 딱 뚜껑 딱 덮으면, 여러분, 이게 진짜 환자한테 최고 좋아요. 이게 이래갖고 그냥 싹 씻어갖고 냉장고에 넣어놔. 그러면 한참 가. 응? 와서 돈 생각하지 말고 와서 따가셔. 엉켜 많아. 이렇게 딱 해놓잖아. 해갖고 이제 냉장고 넣든지 딱 놓으면 일 년 내내 해갖고 딱 삼 일이면 드셔. 삼 일. 삼 일이나 사 일 정도 한, 되면 밥도둑이야, 밥도둑. 아시겠어요? 여기까지. 남선생은 별거 다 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남선생입니다.